안녕하세요. 제가 원래 첫 월치료를 갔다 와서 후기를 남겨드리기로 했는데 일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영상을 못 찍었어요. 그리고 지금 저는 두 번째 월치료까지 다녀온 상태로 저번 주에 두 번째 월치료까지 끝이 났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말씀드리고 싶어서 잠시 카메라를 켰는데, 첫 월치료는 이제 유튜브를 봐도 그렇고 모두들 다 너무너무 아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 진짜 많이 아프다는데 얼마나 아픈 건가 이런 생각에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제가 너무 걱정을 해서 그런지 제가 걱정했던 것보다는 그렇게 아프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돼서 두 번째 월치료도 당연히 첫 번째가 그렇게 안 아픈데 두 번째도 당연히 안 아프겠지라는 아니란 생각으로 긴장의 끈을 놓고 갔습니다. 가서 이제 똑같이 이빨을 쪼고 왔는데요. 너무 아팠어요. 그냥 진짜, 진짜 너무 아팠어요. 제가 여기 보시면 이빨 하나가 이렇게 싹 들어가 있잖아요. 그쵸? 이 이빨을 앞으로 세상 밖으로 빼내기 위해서는 이 양쪽에 있는 그 이빨들이 공간을 넓혀줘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여기에 이렇게 스프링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첫 월치료 때는 선생님이 그냥 달아만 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안 아팠던 것 같고, 이제 두 번째 이제 월치료 갔을 때는 이거를 좀 세게 당겨 놓으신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왜냐면 앞니빨이 진짜 금방이라도 빠질 것 같이 너무 욱신거리고 아픈 거예요. 그래서 진짜 제가 첫 월치료가 너무 안 아파서 두 번째는 당연히 안 아플 줄 알고 이를 쪼인 다음 다음 날 제 동생하고 맛있는 걸 먹으러 가기로 했는데 저는 거의 먹지도 못했어요. 그렇게 아플 줄 몰랐거든요. 그래서 앞니빨이 정말 혀만 닿아도 너무너무 아플 정도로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앞니빨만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모든 이빨들이 좀 욱신거리기 시작했고, 두 번째 월치료가 더 아팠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일주일이 지난 지금은 그나마 나은데, 지금도 앞니빨은 좀 아프거든요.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처음 월치료, 두 번째 월치료, 세 번째는 아직 안 가봤으니까 모르지만 매번 매월 갈 때마다 일주일 이상은 아프다는 거, 그 쪼고 난 일주일 이상은 무조건 아프다는 거, 이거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월치료를 가기 전 일주일 정도는 덜 아파요. 그래서 맛있는 걸 많이 먹을 수 있는 그 시기인데, 그게 많이 먹을 수 있는 시기가 오면 다시 월치료를 가서 또 쪼이기 때문에 그건 너무 좀 억울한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는 그거지만 그런 정도 말씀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제가 너무너무 신기한 게요, 제 이빨이 많이 움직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는 한 번에 보여주겠다, 처음에 이빨과 그다음에 끝났을 때 이빨로 그냥 정말 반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렇게만 사진을 올리겠다고는 말은 했지만, 저도 이제 월치료를 가기 전에 한 달에 한 번씩 사진을 꼭 찍어놔요. 그래서 그걸 보면 아, 진짜 내 이빨 많이 움직이고 있구나라는 거를 느끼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제일 많이 느끼는 순간이 이번에 제가 여기 안에 이빨이 원래 치실 같은 걸 하면요, 이렇게 꼭 이렇게 쭉 올려야 돼요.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치실을 했어야 돼요. 이게 딱 붙어 있어서 이빨이. 근데 지금은 치실을 하면요, 그 사이가 이렇게 공간이 생겨서요, 헐렁헐렁헐렁해요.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제가 겪고 나니까 너무너무 신기하고, 좀 아팠던 게 너무 서러웠던 순간들이 그냥 웃을 수 있는 <laughs> 순간으로 바뀌는 그런 달이었어요, 이번 달이. 왜냐면 이제 여기가 이제 점점 벌어지고, 이제 다음 달에는 선생님이 이 안에 있는 안으로 들어간 이빨까지도 브라켓을 붙여서 이제 나오게끔 할 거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 이번 달에는 앞니빨이 너무 아팠거든요. 이렇게 스프링으로 이렇게 더 이렇게 지금 첫 달에 갔을 때 이 스프링을 이렇게 끼워주셨는데 그냥 끼워놨던 것 같고, 두 번째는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 당기신 것 같아요. 밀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는 진짜 앞니빨이 진짜 빠질 만큼 아팠는데, 또 치실로 이렇게 해보니까 여기가 많이 벌어진 게 보여서 그런지 좀, 아, 되게 빨리 나올 수도 있겠다 이런 희망을 가졌던 것 같고요. 앞으로도 저는 제 사진을 보여드릴 생각이 없습니다. 왜냐면 정말 반전적으로 드라마틱하게 보여드리고 싶기 때문에 일단은 다 찍어놓고 나중에 끝나고 나서 한 번에 확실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다음 달에 임플란트를 하게 할 거예요. 원래 하려고 했던 건데 선생님이 지금 당장 해도 상관없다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원래 여러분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을 거예요. 여기 작은 이빨 하나가 있는데 그게 뿌리가 거의 없어가지고 흔들흔들 거렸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뽑아야 된다고 하셨어요. 이걸 뽑고 세 개로 같이 이어서 임플란트랑 같이 세 개 이어서 하겠다고 하셨는데 교정기를 달았을 때 진짜 많이 흔들렸어요. 진짜 막 이렇게 흔들려가지고 제가 계속 걱정하고 이랬는데 이게 좀 시간이 지나니까 조금 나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일단은 이거는 좀 지켜보고 일단 임플란트 두 개만 먼저 하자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지금 5월 달에 저는 임플란트 두 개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운데 선생님이랑 거기 있는 간호조무사님 말씀으로는 발치보다 안 아프다라고 말씀하시지만 그래도 무서운 거는 가시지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 무섭지만 어쨌든 해야 하는 일이면 빨리 하려고 저도 다음 달로 좀 잡으려고 생각 중이고요. 임플란트도 하게 되면 그 후기도 늦지 않게 빠르게 영상을 찍어서 함께 공유하고 좀 공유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일단은 제가 지금 두 번째 월치료까지 갔다 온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매달 월치료는 가면 일주일 정도는 아프다. 이거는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빨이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보니까 좀 아픈 게 좀 보상을 받는 느낌이다. 이런 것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는 처음에 교정을 할까 말까 고민했던 사람인데, 아, 교정하길 잘했다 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그때 말씀드렸을 텐데 제가 비타민을 먹어서 구내염 안 생긴다고 말씀드렸었죠. 근데 아니요. 그거는 덜 생기는 건 맞는데요. 이게 안 생길 수가 없는 게 그 브라켓 다른 그 밑에가 이렇게 까칠까칠한 날카로운 데가 쓸리거나 이러면은 구내염이 생길 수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전에 너무 많이 생겼었는데 이 비타민을 먹고 나서 이렇게 쓸리는 거 외에는 생기는 게 없어서 저는 아직도 꾸준히 그걸 먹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아플 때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왁스라는 걸 줘요. 아시겠지만 다들 이 치과에 가면 주시는데 요거를 이렇게 동그랗게 작게 만들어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달아주시면 이 쓸린 데가 안 아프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때마다 오라메디 많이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저는 두 번째 월치료를 끝난 상태에서 아주 만족스럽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제 임플란트까지 하게 되면 하고 하게 되면 더 이제 좀 뭔가 자신감이 생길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저는 제가 환하게 웃어본 적이 많이 없어요. 환하게, 환하게가 아니라 환하게. 왜냐면 이제 이빨이 아시다시피 가지런하지 않았고, 그래서 매일매일 이렇게 손을 가리고 웃는다거나 이랬었는데, 이렇게 환하게 웃을 생각을 하니까 좀 많이 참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제가 이제 여기 이빨이 없어서 좀 오래됐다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때 이제 좀 얼굴이 이렇게 이렇게 좀 달라지는 걸 느꼈거든요. 근데 이제 교정을 하고 나서는 좀 많이 다시 잡힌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저는 지금 만족을 하고 있고, 임플란트까지 하게 되면 참 만족할 것 같아요. 지금 사실 무서운 것도 있고 두려운 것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차피 해야 되는 거면 아시죠? 다들 아시죠? 그 치과에 가서 그 의자에 앉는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 그래서 그때까지만 용기를 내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에 제가 이제 임플란트를 다음 달에 하게 되면 어땠는지, 정말 많이 아픈지, 어떤 느낌인지 이런 것들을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제가 꼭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들 한 주도 파이팅 하시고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저랑 같이 이렇게 고생하고 계신, 교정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도 모두 화이팅 하시고 먼 훗날 정말 가지런해질 저희 이빨을 상상하면서 열심히 한번 치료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